안녕하세요. 한식고고입니다. 오늘은 진미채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진미채 손질을 해줄 텐데요. 이렇게 좀 딱딱한 부분들은 잘게 좀 찢어주세요. 그래야 나중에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잘게 찢었으면 이번에는 가위로 조금 잘라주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찜기에 쪄줄 텐데요. 이렇게 물이 끓어서 김이 올라올 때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5분 정도만 쪄줄게요. 이렇게 쪄낸 진미채에다가 마요네즈를 이제 2테이블스푼 넣고 버무려 주겠습니다. 이렇게 마요네즈로 버무리는 거는 나중에 진미채가 딱딱해지지 말라고 하는 비법인데요. 사실 많이 알려진 그런 방법입니다. 먹어보니까 이 마요네즈만 묻힌 것도 맛있네요. 오징어 버터구이 같이 맛있는 맛이 납니다. 이제 이따가 이거 양념에 이제 버무려 줄 거고요. 이제 이 버무릴 양념을 고추장, 고춧가루 넣고 양념을 해볼게요. 이제 양념을 만들 텐데요. 어차피 후라이팬에서 한번 끓일 거니까 후라이팬에다 그냥 양념을 함께 섞겠습니다. 맨 처음에 이제 설탕 1테이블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실청도 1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리고당 또 1테이블스푼. 이제 마늘은 4쪽이나 5쪽 넣으려고 하는데 저는 다진 마늘이 있어서 한 3분의 2 테이블스푼, 즉 1 테이블스푼 좀 안 되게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용유, 부드러워지라고 식용유 2 테이블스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림을 2테이블스푼 넣는데요. 그 다음에 진간장 3테이블스푼 넣고요. 2테이블스푼 넣어도 괜찮습니다. 좀 싱거운 걸 원하시면 2테이블스푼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수 3테이블스푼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고춧가루 1테이블스푼 넣었고요. 고추장 1테이블스푼 넣었습니다. 이제 잘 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끓여주는데 한 5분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졸이지 말고 국물이 좀 자작하도록. 그래서 이게 너무 되면 안 돼요. 국물이 어느 정도 자작하도록 한 5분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지 않은 불에서, 중간 불에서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이제 된 것 같아요. 이제 불을 끄고 이 양념장에다가 진미채를 잘 버무려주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이제 잘 이제 섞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맛을 보니까 제 입에는 맞아요. 근데 식구들은 조금 더 달달한 걸 좋아해서 물엿을 1테이블스푼 정도 첨가를 하겠습니다. 물엿을 1테이블스푼 첨가를 하겠습니다. 30초 정도만 살짝 빠르게 볶아내겠습니다. 물엿이나 설탕의 양은 본인의 입맛에 맞추시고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도 떡볶이나 떡꼬치 같은 거는 본인의 입맛에 맞게 단맛을 좀 첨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의 입맛에는 그것이 좀 덜 달다고 그렇게 후기가 올라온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단맛, 짠맛은 이제 가족들의 입맛에 그렇게 맞춰서 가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젠 다 됐고요. 이제 참기름을 이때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통깨만 넣겠습니다. 참기름을 넣으면 좀 텁텁할 수 있는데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고요. 통깨를 좀 많이 넣으세요. 그럼 그 통깨가 이제 먹을 때 같이 씹히면서 굉장히 고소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통깨로 마무리를 할게요.
네, 이제 담아 볼 텐데요. 30분 정도 투자하면 이렇게 반찬 한 가지가 또 나옵니다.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렇게 맛을 봅니다. 이렇게 맨손으로 먹는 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 배가 고픈 건지 맛있어서 먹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한식gogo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